여러분, 오늘은 제가 만든 가족 쿠키를 소개해 볼 거예요. 정말 재밌겠죠? 자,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여러분은 이게 뭐라고 생각하세요?
머리카락이 없네요.
<laughs> 햇살이라고 생각했겠죠? 사실 제 삼촌입니다. 박수!
박수. 삼촌은 왜 머리카락이 없어요?
삼촌 병원에 입원해서 그래요.
아, 입원해서 그래요.
불쌍한 우리 삼촌. 머리 자라나라! 자, 그 다음으로는 저희 엄마인데요. 아, 그런데 문제 좀 찾아보세요.
<laughs> 얼굴에 금이 갔네요.
네, 저희 엄마가, 그 뭐라고 해야 하나, 그 고디바 초콜릿을 10개 넘게 먹어서 입술이 이렇게 된 겁니다. 박수!
입술이 어떻게 됐어요? 아, 입술이 번졌어요?
응.
아, 초콜릿 많이 먹어서 그렇게 됐구나. 자, 그 다음에는
그 다음으로는 저희 할아버지인데, 저희 할아버지가 어딘가 박아서 머리가 이렇게 됐나봐요.
<laughs> 그거 쿠키를 굽다가 머리가 찌그러졌어. 그럴 수도 있지.
네, 박수.
박수! 너무 예쁘다.
자, 그 다음으로는 제 깜찍한 동생!
동생 희우네?
네.
여기 있습니다. 희우. 희우. 오, 닮았어. 오, 앞머리 일자도 닮았고. 오, 닮았어. 닮았어.
<laughs> 자, 박수.
오, 잘 만들었다.
아, 그리고 또 참고로 말할 게 있지만, 혓바닥이 살짝 나와 있어요.
와. 이쪽 보여주면서 해야지, 지아야.
혓바닥이 살짝 나와 있어요.
아, 메롱하고 있구나. 희우가 메롱하니까.
네, 박수.
와, 박수.
자, 그 다음으로는 어디 보자. 저희 아빠인데 저희 아빠는 자꾸 쿠키 굽다가 실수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.
히히히. 머리카락이 조금 빠질 수도 있지, 뭐.
네. 아하, 그리고 또 참고로 우리 아빠는 얘랑 닮았어요.
<laughs> 닮았네요, 희우랑.
박수.
박수.
그 다음으로 마지막 이 집의 주인공이 짜자잔. 그런데 그 이유가 제가 지금 밝혀냈는데 바로 이것 때문에요.
아, 이렇게 붙여서 <laughs> 굽다가 딱 떨어져 버렸구나.
네, 저는 특히 이 빨간색이 포인트예요.
빨간 리본 했어요. 아, 예쁘다. 너무 지아같이 잘 만들었다.
그쵸? 볼록 뚱뚱.
볼도 통통하고.
자, 지금까지 아, 맞다.
할머니 안 했어. 할머니 어디 갔어?
아, 맞다. 한 개가 빠뜨렸네요. 자, 저희 할머니.
할머니.
할머니는 눈 한쪽은 이상한데 한쪽은 정상이고요.
보여줘 봐봐. 어떻게 만들었길래.
그리고 또 머리가 약간 탈모고요.
머리 약간 탈모됐어. 어떡해. 할머니 요새 머리 빠져서 걱정인데.
자, 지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끝!
네, 잘했습니다.
아, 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. 아, 그리고 또 누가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에도 남겨주세요.
고맙습니다. 와, 희애도 박수.
박수.
박수.